자, 됐습니다. 누가 왔을까? 개조련사. 검술가가 왜 붙어있어 이거? 동물공포증은 또 왜 있어? 강아지 키우는 사람이. 아니, 강아지 키우는 사람이 동물공포증은 왜 붙어있어 이거. 씨. 개는 동물 아닌가? 옵션이 갈수록 지저분한 게 붙네. 아, 나머지 애들을 빨리 삼으로 키워야 되는데. 얘도 또 레벨업이 안 되네. 병 걸린 애, 아, 병 걸린 애 있구만. 유, 우리 유대리. 불안장애 치료. 반값 에모신입니다. 됐고. 볼까요? 다음에 또 어디 갈 수 있나? 웬 꽃다발이야? 응? 우와, 이거 괜찮다. 역병의사 전용. 다 플러스인데? 야, 이거 괜찮다. 아이템 괜찮다, 이거. 희귀. 이것도 괜찮은데? 천국의 머리핀도 괜찮은데? 와, 이거, 이것도 괜찮다. 핏빛 약초가요? 아, 출혈로 승, 칼 쓰게. 한번 이, 이거 한번 어디로 가볼까요? 이거 괜찮은데? 또 마침 애들을 이짜리 애들을 키워야긴 해. 키워야 되긴 해요. 일짜리도 있고. 얘네를 한번 조합해서 가보죠. 그래, 석공사수도 좀 써야 되는데, 키워야 되는데, 이물 혐오가 붙어갖고 왠지 보스에서 쓸만할 것 같아. 속도가 엄청 느리네, 얘가. 속도가 끼는 거 키면 안 되겠는데? 좀 속도 빠르게 하는 건, 어우, 회복 기술. 얘 뭐 회복이 있어? 힐이 있나? 전장 붕대질.
표식도 있고 제압사격도 있고 저격도 있고 사냥추 쓰레기라고 들었고 무차별 사격도 쓰레기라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나 그럼? 약병을 사용한다고요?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어디로 가볼까요? 여기 사육장이잖아. 그럼 출혈 필요하겠네. 출혈. 이렇게 하고 역병의사 포인너트인가? 아, 여기 또 이 자리가 또 여기가 제일 좋네. 공격수요? 알겠습니다. 힐러가 없잖아, 힐러. 우리 캘리엇 이물 혐오가 또 박혀있네, 이 양반이. 핫산. 좀 이번에 좀 특이하게 가보자. 체력 늘려주고, 뭐, 이렇게 깎이는 게 많어. 그리고 우리 몸빵은 누구 하냐? 레벨 낮은, 낮은 애 데리고 가야 되는데. 부하셀? 이물 혐오도 박혀있네, 얘. 얘 키우면 괜찮겠는데? 이물 혐오가 박혀있네. 어... 저번에 말씀하셨잖아요. 일열이, 일열이 욕이에요? 일열이 욕이에요? 일열이 욕이가 아니라? 일열이 욕입니까? 나 이거 해, 아니, 숫자가 안 써있어. 일열, 이열, 삼열, 사열이에요? 아니면 여기서부터 일열, 이열, 삼열, 사열. 저번에 말해줬는데 또 까먹었어. 문둥이부터 일열인가요? 다들 조용한데? 오른쪽부터. 아, 그럼 오른쪽이면 이쪽인가? 일, 이, 삼, 사? 근데 왜 숫자를 일, 이, 삼, 사 이게 아니죠? 여기서 오른쪽부터 일, 이, 삼, 사란 얘기죠? 이게 차도 되겠네. 일열에 위치했을 때 십오 피해. 영웅 각성 확률 필요 없고.
사람들이 방송을 많이 하나? 저건 내가 어쩔 수가, 어쩔 수 있는 바, 법, 방법이 없어서. 아, 문둥이가 일이에요? 잘 됐다. 아이, 종관님 안녕하세요. 옛날에 내 군대 선임하고 이름이 똑같아. 그분도 이종관이었는데. 혹시 선임 아니죠? <laughs> 괜히 걱정되네. 횃불 안 나올 것 같고, 식량 분명 나올 테야. 열여섯 개만 충분히 가져가고, 약초를 대신 네 개, 열쇠 세 개, 성수 두 개. 흐흐? <laughs> 불안해. 해독제 붕대 하나. 이 정도면 되겠지? 야, 벌써 열한 시야. 벌써 열한 시야. 이거 진짜 이 게임은 진짜 시간은 진짜 잘 가는 것 같아요.
To prosecute our war against the swine, we must first scout their squalid homes.
여기 말로리님이 제일 싫어하는 데 아니야. 자신의 동료를 잃은 곳. 자, 후방부터 구십 퍼센트 돌아야 되니까. 함정도 없네. 깔끔하네 그냥. 아우, 셴블러다 이거 씨. 오클리님 없죠? 또 보면 이거 잡아야 돼요. 그럴, 그럴 것 같아. 그냥 모른 척 가야지 그냥. <laughs> 이름까지 다 지어줬나봐. 아닌가? 원래 이름이 말롤인가? 아, 이 자리가 더러운가? 여기 왜 이래 이거? 아, 자리가 더럽구나. 뒤로 보내겠는데 얘? 아, 근데 얘들 잘못 데리고 왔네. <laughs> 제압사격. 원래?
<laughs> 삼겹살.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아, 하산 두 번째 있으면 안 되겠다. 지저분하네. 하산 뒤로 가야 돼. 네가 앞으로 갈래? 아이고, 미치겠네. 기절까지. 아이고야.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차라리 맨 뒤로 가고 네가 두 번째 가서 차라리 칼질을 해라. 자, 이제 깔끔하게 뒤로 다시 빠꾸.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좀 애들 좀 빵빵하게 데려왔을 때 시엠블로 뜨지. 오늘따라 시엠블로 마커를 두 개나 보네. 벌써? 벌써 배고파? 우리 토쟁이. 에헤이. 쇼다리. 어우, 아픈데? 절개가 있어 난. 아, 그냥 중독으로 주... 어, 끝에 있는 애는 못 때리네? 네가 마무리 좀 해줘라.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좋아. 우린 괜찮은 콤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Press this advantage.
생각보다 괜찮네.
Give them no quarter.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다음은 보물방이구만. 멈춰. 약초를 넣어주고. 어, 뭐야. 아, 버프야? 아, 밥 주지. 어디 보자. 뒤에 놈부터. 여기 짧지, 거리가? 아, 두 번째 자리도 별로 그렇게 좋진 않네요. 우리 데미지 잘 나오는데? 칼? 뭐야, 표식인가?
A decisive pummeling.
오우, 일로 나프의 게부트! <laughs> 더 때려봐. 마무리. 야, 역시 문둥이 힘은 하나는 죽여주네 그냥.
Annihilated.
제압사격도 별로 쓰레기인 것 같고. 마무리 좀 줘봐.
Continue the onslaught.
이야, 그냥 평타 때리네.
Destroy them all.
나쁜지도 모르겠고 좋은지도 모르겠고. 아, 그래요? 얘네 중독저항이 높나? 아, 육십이네 중독저항이. <laughs> 일리 있는 말이네요. <laughs> 지저분한 데서 생활해서. 이야, 이 뽀로킬. 내가 왜 출혈을 좋아했냐면 어제 그 보스 잡았잖아요. 그거 이름 까먹었네. 걔가 출혈해서 빛을 봐갖고 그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일그러진 형상이었나? 보스 이름을 까먹었네. 뭐 애들 다 출혈이 걸렸어? 어, 못 때린다? 제압 사격도 안 되고. 에너지나 채워줄까? 마무리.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그러니까 어제 그냥 안 알려주셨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비치가 몇 개 뭉칠, 몇 개 겹쳐질지 모르겠지만 버리는 걸로. 어, 예, 참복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은 횟집에서 일하는 분 같은데? 참복, 그 있잖아요. 복어, 복어 이름이 참복 중, 참복이라고 있지 않아요? 아이고, 젠장. 뭐 병 있다. 아, 병 걸렸나? 아니네. 시체광이구나. 아, 참복님 반가워요. 예, 구독에 신경 안 쓰시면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뚜디 맞았다고요? 죽었을지 몰라요. 죽었을지 몰라. 진짜. 이, 이 자리에 없었을지 몰라. 그냥 직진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네, 구독 좀 해주세요. 나는 제일 섭섭한 게 이렇게 구독, 구독해준다고 구독했으면서 다음날 이렇게 좀 재미없는 게 올라오면은 다 구독을 해제하더라고. 진짜 그때 섭섭하더라고. 차라리 구독을 해주시지 말지 왜 구독했다 취소할까.
구독해도 뭐 손해보는 건 없을 텐데. 자리라도 좀 채워주시지. 아이고야, 함정이네.
Watch your step.
왠지 불안하다 이거. 에헤이, 진짜. 성녀가 없으니까 불안해. 성녀가 없으니까. 좋아, 잘됐다. 이 중독 한번 때려주고. 자리 바꿔서. 그건 또 뭔 말이야 저건. 재미가 없는 것이 매력이자 또 귀여움이고 또 재미래. 어렵네요. 얘 뒤로 가야 돼. 힐해야 돼 얘. 아우, 많이, 얘네 많이 당했네. 왠지 파티가 걱정된다 이거. 표식. 어허. 저분이 그거 한댔잖아요. 뭐 글 쓰신다고 했잖아요. 뭐 직업이 약간 작가신 것 같아요. 작가나 뭐 그런 쪽? 소설가나?
Another one falls.
그, 글 쓰는 사람들이 글을 다 단아까로 쓰잖아요. 책 내는 사람들이 글 함부로 쓰면 안 되잖아요. 어쩐지 맞춤법을 되게 틀리지 않고 잘 쓰더라고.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저기 글 쓰는 사람 중에 또 그렇게 글을 보면 쉼표를 넣으세요. 쉼표. 난 글 쓰면서 쉼표 넣는 사람 처음 봤어. 그러니까 왠지 글 쓰는 분은 맞는 것 같아. 아, 중독 걸렸네. 일단 해독제 먹여주고. 자리 일로 가. 너는 일로 가고. 아, 해독제 버릴까? 닫고. 그 다음에 이건 기벽 제거니까. 새가슴, 불발타자. 뭘 지어주지? 아, 아무것도 없고. 애정결핍? 아, 시체광을 지어야 되는데 애정결핍이, 씨. 중독저항을 지울까 차라리? 어딨어 성수? 뭐? 어, 묽은 혈액 맞다. 아이고야 이씨.
The match is struck.
어?
A blazing star is born.
이것도 기벽 제거였죠? 이 스크롤. 기절장? 암흑공포증. 애정결핍 지워줄까? 시체광도 지워야 되는데 고민되네. 그냥 새가슴 지울까?
좋아. 야, 여기도 기벽 제거 두 번이나 했네? 웬일이야. 공짜로 돈 굳었다. 아, 저, 어, 저번에 알려주셔갖고 그, 그게 아직 기억났어요. 그래서 횃불 넣었죠.
Such blockages are unsurprising.
어?
These tunnels predate even the earliest settlers.
<laughs> 삽 안 사왔어. 삽 안 사왔어. 아씨. <laughs> 급하게 온다고 삽 안 사왔어. 아씨, 미치겠네. 어쩐지 뭔가 허전하더라. 삽이 없네? 아, 그리고 또 식량은 이렇게 없어?
Without tools of iron, you must rely on flesh and indefatigable purpose.
아, 이 파티 전멸하는 거 아니지? 불안하다, 이거. 불안하다. 제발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주세요. 함정, 전투. 불안해요, 지금. 일단 함정, 함정 해제 누가 높지? 야, 함정 해제율도 다 낮아. 아, 삼십에서 이십이 뭐야? 문둥이 네가 해. 어? 웬일이야? 이거 자기도 안 해. 이것보다 더 안 좋을 수 있었다고. 잘했어. 자, 빨리 끝내는 걸로. 왠지 불안하다, 이거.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구십 퍼센트니까 방 하나 지나가도 되겠지? 그냥? 무시하고. 오, 좋아. 애들도 안 나오고. 잘 피해가고 있어. 아, 그래요? 그런 뜻이 될 수가 있구만. 문둥이, 문둥이를 믿습니다. 야, 잘, 잘 해체하네, 야. 문둥신. 함정보단 낫군. 끝방 포기하고. 야, 애들이 안 나오네? 잘됐다. 애들이 안 나와. 아유, 왜, 못 봤다. 미안하다.
Ambushed by foul invention.
이건 붕대 같은데?
우와, 시, 식량 나왔다 드디어. 요 방에서 쉬는 걸로. 전투 있겠지? 아! 이 썩을 놈의 기습, 씨. 아! 안 돼! 할 수 있어. 일단 자리 한번 바꿔주시고. 불안해, 이거 진짜. 아, 미치겠네. 왜 실수한 것 같아. 자리 바꾸지 말고. 내가 왜 이랬지? 네가 뒤로 가고. 아, 이 힐해줄 사람이 얘밖에 없는데, 핫산. 미치겠네, 이거. 아, 너도 있었구나. 일단 죽을 만한 애 살려놓고. 자, 신중하게. 젠장 표식을 찍네, 또, 씨. 신중하게. 일단 수류탄 날려주고. 치명타만 안 터지면 된다. 어우, 다행이다, 씨. 아, 중독. 안 돼. 아, 니가 빨리 뒤로 가서 힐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이 힐 안, 힐을 안 배웠구나. 어, 일단 몸빵이니까 방어부터. 제발, 제발. 그렇지! 맨 뒤로 가서 너, 너흰 죽어서 이제. 일단 중독 걸리는 힐부터. 야, 뭐야. 왜 힐 안 돼? 아, 힐 클릭했는데 왜 안 되는겨? 기절 걸리는 또 힐이 안 되는겨? 어쨌든 맨 뒤로 갔어요. 얘 이제 힐할 수 있어. 자, 머리를 잘 써. 머리를 잘 써. 머리를 써야 돼. 좋아! 치명타. 헐. 도망가야 해. 씨. 아우야! 아! 안 돼, 핫산! <laughs> 안 돼!
A hand's breadth from becoming unwound.
각성해라, 각성!
역시 다키스트 던전이구만.
Be gone, fiend!
좋아. 야, 왜 heal 안 돼? 아, 미치겠네. 아, 내 턴 와야 되는데?
A death by inches.
내 턴 와야 되는데. 얘 공격하면 너희 안 돼? 아우! 일로 와봐, 너. 좋아, 기절 좋고. 빨리 죽여봐.
Decimated. Success so clearly complete.
핫산 구사일생으로 살렸어. 핫산 구사일생으로 살렸어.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어우. 핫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 열쇠, 열쇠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치명적인 뽀뽀군요. 일단 사, 핫산 치료. 바꿔. 바꿔. 말 가자. 야, 핫산 죽을 뻔했어.
The twisting tunnels seem a little less impossible.
내 겨우 이천 원 벌라고 이 생고생을 했단 말이야? 이거 벌라고, 이거. 야, 병 걸렸네, 또. 파상풍, 날, 오, 회피, 좋아. 거식증, 아우, 좋아. 스트레스가 오십 이상이시구나. 악마공포증, 이거 안 좋은데. 알코올 중독 시.
In time, you will know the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자, 일단 병부터, 병 걸린 애부터 치료를 해주고. 파상풍. 얼마 안 하네. 육십에 오십 원쯤이야. 방금, 아, 이거 지워줘야겠다. 악마공포증. 이거 싸네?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켈리엇.
죄책감은 또 뭐야? 불랑기요. 좀 뭐 박아줄 애가 없나? 아까 뭐 민첩, 민첩 붙은 애가 있었는데? 누구였지? 아, 얘구나. 레벨이 낮을 때 박으면 싼가 봐요? 삼천 원? 박아. 누가 왔을까? 레벨 이 성녀. 불병요. 높은 회복력. 루시. 이무려모. 어, 이 이무려모 붙어있네? 어, 아깝다. 이, 아, 이무려모 이거 아까운데, 진짜? 언제 키워, 근데. 에휴, 포기할까, 그냥? 자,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초보대마왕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